자, 공식적인 션티를 까는 시간. 갑질 아니야? 뭐. <laughs> 아, 맹세.
어, 나 할 수 있겠는데? <laughs> 괜히 막 정말 늘 출근 때마다, 네, 출근 때마다 늘.
<laughs> Hi guys, 션티입니다. 어, 사람탐구영역 제일 화입니다. 제일 화의 게스트로는 어, 저의 조교 생활을 가장 오래 했고 또 앞으로 사람탐구영역의 투엠씨, 더블엠씨를 맡아주실 어, 제 세연 조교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저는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삼 년간 션티 조교로 일하고 있는 김세연입니다. 그리고 현재는 경희대학교 국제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.
음, 편입으로 가신 거죠?
아, 네. 지금 학교는 편입으로 붙은 학교예요.
네, 어떤 새로운 학교 마음에 드세요?
어, 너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생활하고 있습니다.
인스타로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좋습니다. 우선 저희가 어, 수험생 친구들이 가장 많이 보기 때문에 또 여러 수험생활 경험이 있으시죠?
네, 네네.
그래서 수험생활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.
<laughs>
어떤 수험생활을 보내셨나요?
일단 고등학교 때와 재수 때와 편입 생활을 저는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먼저 고등학생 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다양한 활동을 좀 열심히 참여를 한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네.
그래서 뭐 학생회라든지 반장, 부반장, 뭐 영자신문부 동아리 활동도 되게 열심히 했고 또 영어 재능기부 교육봉사도 <laughs> 이렇게 성실히 다녔는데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다 보니까 비교과는 좀 꽉꽉 채웠는데 내신 성적이 조금 안타까워서 <laughs> 처음에 목표로 했던 영어 영문과, 영어 교육과 되게 좋은 학교들 이렇게 목표로 잡고 준비를 해왔는데 네, 내신이 좀 아까운 탓에 저의 <laughs> 그렇게 완벽했던 생기부는 <laughs> 조금 아, 안타까운 결과로 나와서 학종 다 떨어지고 <laughs> 그렇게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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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확실히 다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활동도 하고 뭐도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잘 선택과 집중을 좀 하는 게.
음. 네.
근데 리더십과 또 영어에 집중한 게 전 좋다고 봅니다.
저는 후회는 없습니다.
네.
네.
그러면 고등학교 때 아쉬웠던 결과를 뒤로 하고 재수를 시작하셨죠?
네. 네.
네. 재수 생활은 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 제가 그 고등학생 때는 수시 위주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수능 공부를 별로 한 적이 많이 없었거든요. 그래, 그래서 이제 재수 시작할 때는 수능 공부 처음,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목표를 진짜 높게 잡고 엄청 막 큰 의지와 막 <laughs> 열정을 가지고 남들보다 또 일찍 시작했어요, 재수를.
음. 네, 네.
그 조기 재수반? 조기 종합반? 이런 거 강, 아니요, 일월이요.
뭐 십이월인가요? 아, 일월.
일월, 이제 일월에 바로 강남대성 그 강남 본원에 있는 학원을 등록하고 다니면서 한두 달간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어. 네.
그런데 하필 이제 삼월 되면서 막 코로나 터진 첫 해여가지고 학원에서 이제 다 이게 학생들 위험하니까 집 가서 뭐 한 이, 삼 주 동안 공부해오게 하고 약간 이런 그 쉬는 기간이 있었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이제 그때 저는 집으로 간 후에 다시 학원으로 돌아가지 않아서 그 <laughs> 좀 코로나, 아니, 코로나가 위험, 위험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또 혼자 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.
네. 왜 안 돌아왔어요? 집에 있다 보니까 좋았어요? 아, 코로나 때문에? 아, 아,
괜히 막 어, 나 할 수 있겠는데? 이런 자신감에 막, 예, 집에서 혼자 독학재수를 했는데 확실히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의지도 약해지고 <laughs> 좀 공부를 좀 소홀히 하게 되더라고요.
근자감에. 네. 그렇죠. 네. 네.
그래서 여름방학까지 이렇게 혼자 집에 있다가 아, 이대로는 나 진짜 안 되겠다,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좀 관리가 되는 그런 독학 재수 학원? 독서실? 이런 느낌에 다니게 됐는데 그래도 다른 과목은 다 인강으로 학습을 했는데 오직 영어만 이제 선티 영어 여름부터 현강을 다니기 시작해서 수능까지 <laughs> 쭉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
음, 네. 감사합니다. 네.
음.
음, 역시 또 영어 과목 좋아하다 보니까 또 제 수업이 괜찮았나 봐요.
네.
아, 네.
네. <laughs>
그래서 재수 끝나고는 대학을 가신 거죠?
네, 저는 이제 영문과로 다 쓰고 어, 이제 가게 된 곳은 한양대 에리카 영문과.
네. 네.
그래서 거기를 선택해서 가게 됐고, 어, 제가 원했던 학과여서 그런지 학교 공부, 영문과 공부는 너무 재밌고 또 동기들도 다 너무 좋은 친구들이고 해서 되게 즐겁게 다녔던 것 같기는 해요, 일 학년 때.
음,
네.
음. 그러다가 언제 무슨 이유로 또 편입을 결정을 하셨나요?
딱 이제 학교도 점점 좋아지고 정이 들고 하니까 홍보대사라는 것도 해봐야겠다, 이제 학교 대표가 돼야겠다 해서 홍보대사도 열심히 준비해서 결국 붙었어요.
네. 그 인사만 하는 건가요?
<laughs> 근데 이제 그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넘어가는 그 겨울방학 때 일, 이월 동안 이제 수습 교육기간?
네.
이제 이런 걸 거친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제가 교육을 받으면서 제가 생각했던 그런 이상적인 단체의 모습이 아니고 안 좋은 기억이에요, 그때가.
네.
그래서 그 단체를 결국 최종적으로 나오게 되고, 또 이제 그 시기에 제가 <laughs> 사실 일 학년 때 에리카에서 그 과씨씨를 했었어요.
네. 음. 네. 아, 해야죠.
<laughs> 네, 그렇게 일 년 동안 연애를 하다가 딱 그 겨울에 헤어지게 되었는데, 또 같은 전공이다 보니까 수업을 막 같이 들어야 되고 친구 겹치고 이런 것 때문에 좀 학교 다니기가 껄끄러울 것 같아서 <laughs> 좀 이런저런 이유가 겹쳐가지고 그냥 학교를
해야죠. 네. 네. 음. 이런저런 이유로, 그러니까 홍보대사 활동, 연애와 이별로 인한 일 학년을 끝나고 현타가 와서 라고 해도 되나요?
네, 그거 <laughs> 네, 학교가 다니기 싫어졌어요. 좀 학교에 대한 그런 애정이 좀 떨어져가지고.
아,
네.
음, 그래서, 근데 왜 수능을 또 안 알아보시고 편입을 하신 거죠? 네.
아, 저는 이제 제가 영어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사실 편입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 영어 한 과목만 본다는 걸 듣고 어, 나에게 좀 잘 맞는 입시 전형이구나 이거를 생각하게 돼서 그냥 편입을 결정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럼 편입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편입은 좀 시스템이 어때요? 좀 말씀해 주시면.
일단 문과, 저는 문과 전형이었으니까 문과로 말씀을 드리면 공부해야 될 과목은 영어 한 과목이어서 영어 베이스가 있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정말 수능 이런 것보다는 저처럼 네, 영어 시험만 보는 거기 때문에 되게 유리할 수가 있어요.
예. 음. 네.
네, 그래서 그냥 영어가 한 과목이긴 한데 그럼 세부적으로 나뉘면 어휘 파트랑 독해, 문법, 그다음에 논리 이렇게 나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네 개의 영역으로 공부를 하는 거고 시험은 영어 한 과목만 보는 거예요.
음. 음.
물론 이제 여기에 이제 일 차 시험이 영어 필기 시험인 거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서류, 뭐 자기소개서, 학업계획서, 그리고 뭐 전적대학교 당연히 보고 전적대 학점 이런 거 보는데 일단 영어 성적이 우수해야 일 차에서 붙을 수 있고 네, 이 차에서도 그게 크게 작용을 하니까 영어 공부를 그냥 우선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럼 일 차, 이 차에서 아무래도 일 차가 좀 제일 결정적인가요?
네, 그리고 애초에 경쟁률도 되게 높단 말이에요.
어,
왜냐면 티오가 너무 적다 보니까.
네.
그래서 경쟁률 진짜 높은데 일 차에서 일단 붙고 나야 이 차에서 뭐 이렇게 붙어볼 수 있으니까. 네.
음. 그러면 지금 고삼, 재수, 편입 세 번의 수험 생활이 있었는데 그중에 좀 언제가 가장 힘들었고 또 뭐가 힘들었어요?
네. 그냥 작년 편입 시절을 떠올려 보면 저는 원래 사람 되게 좋아하고 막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런데 편입 시작할 때 의지를 되게 막 강하게 먹고 시작해가지고 공부에 집중하느라고 막 연락도 다 끊고 에스엔에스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외로움이 너무 컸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외로운 게 좀 힘들지 않, 않았나 싶고.
아, 엠비티아이가?
<laughs> 이엔에프피요.
아,
엔에프피 <laughs> 사람 좋아하는데 네. 좀 혼자 외롭게 공부했죠.
댕댕이. 예, 저 같은 극 아이에게는 문제가 없습니다.
네.
극 아이에게는 혼자 하는 게 좋아요.
네, 그리고 네, 저 혼밥도 못해서 그래서 그냥 막 갈, 음, 혼자 밥 먹으면 좀 슬퍼요.
아, 혼밥 못하고. 왜 못해요? 처량해요?
아니, 슬퍼요. 원래 밥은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고 행복한 건데 혼자 먹으면 별로 맛도 없고 <laughs> 그래서 밥을 안 먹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는 괜찮았는데 점점 이제 후반, 하반기가 되고 또 파이널이 될수록 몸이 점점 약해져서 <laughs> 제가 진짜 마지막에 막 시험 보러 다니는 그 시기에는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 가서 막 링거 맞고 시험 보러 가고 이 정도로 몸이 아팠기 때문에 수험생분들은 꼭, 예, 밥 잘 챙겨 먹으면서 공부하셔야 돼요.
아니, 연락 줬으면 맛있는 거 먹였을 텐데 연락도 안 주고.
<laughs>
아이고, 고생 많았습니다.
아니.
그러면 그 힘든 와중에 또 가장 힘이 됐던 거, 그건 뭐가 있을까요?
저는 작년에 공부할 때 다른 거는 좀 다 이렇게 거리를 두고 좀 공부에 집중을 했는데 유일하게 제가 쭉 이어나간 게 션티 조교일이거든요.
네.
제가 정말 가장 <laughs> 일주일 중에 행복했던 게 그 출근 날이었어요.
음. 네.
출근해서 선생님도 보고 같이 일하는 조교도 보고 또 학생들도 보고 하다 보니까 그 일주일 동안 공부하던 게 아무리 힘들었어도 막 리프레시가 되고 정말 네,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어서 오히려 일 안 그만두고 일 년 동안 쭉 한 게 정말 좋은 결과를 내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이거 촬영용 아니죠?
<laughs> 아니에요.
아니죠?
진짜 정말 늘 출근 때마다, 네, 출근 때마다 늘 행복하게 출근을 했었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음, 뭐니 뭐니 해도 저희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과 응원이 가장 힘이 됐던 것 같아요.
맹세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네. 아, 네. 네. 어,
진짜 막 예민한 수험생 시기에는 좀 학생들이 부모님한테 조금 함부로 대하고 아무리 친구한테는 안 그래도 부모님은 너무 편하다 보니까 좀 많이 함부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진짜 안 되고 정말 정말 든든한 편이 되어주는 부모님께 늘 고마움과 그런 소중함을 느끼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그럼요. 네.
네.
어, 맞아요. 사실은 또 다 아시겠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또 말을 또 나쁘게 하고 잘 못 해주거든요.
네.
말을 이쁘게. 그죠?
저는 편입 때 오히려 엄마 아빠랑 사이가 정말 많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.
아, 돈독해졌다.
네. 어, 오히려 항상 늘 감사하다, 공부하게 해줘서 고맙다 이러고 엄마 아빠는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 이러고 서로서로 진짜 편입 시절에는 좀, 네, 좋은 기억밖에 안 남아있어요.
어. 야. 음. 음. 어, 이거는 혹시나 정말 영상 보시는 학생분들이나 부모님이 계시다면 조금 <laughs> 배우, 배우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한 너무 좋은 얘기였거든요.
<laughs>
아, 좋습니다. 그렇게 이제 편입을 마무리하시고, 네, 진학을 하셨죠.
네. 네.
네, 경희대 국제학과.
네.
네, 어, 경희대 그 학교와 또 국제학과를 가게 되신 뭐 이유가 있을까요? 네.
일단 저는 외국에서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는 순수 국내파였는데 어, 그런 막 영어로 백 퍼센트 수업을 하고 뭐 외국인 친구들 많이 다닌다고 했던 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지원을 했고 실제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정말 모든 수업을 다 영어로 진행을 하고 되게 학문도 되게 다양한 분야를 배우거든요.
네. 음, 음,
뭐 경제, 경영, 무역, 국제관계, 협력 이런 걸 다 배우는데 그래서 되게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네, 되게 많은 자극을 받고 있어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, 그래서 외국인 친구 좀 사귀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어, 외국인 친구 없어요?
아, 이, 이, 아, 제가
과, 과에 뭐 약간 교포 같은 친구 없어요? 없, 본인이 교포예요? 뭐.
<laughs> 있어요. 외국 친구 있어요.
네, 근데 친해지지 못했어요?
아, 친해요.
아, 친해요?
네.
어, 국적이 뭔데요?
네, 처음 들어본 나라여가지고 제 기억이.
처음 들어본 나라요? 아, 친, 친구인데 친구의 국적은 몰라요? 아, 다음에 알아오세요.
네.
국제. 그러면 국제학과를 나와서 뭐 또 졸업해봐야겠지만, 네.
네.
현재 생각을 하고 있는 진로가 있을까요?
어, 사실 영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영어로 하는 모든 일은 그냥 다 재밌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.
뭐 영어 그 외국 소설 번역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, 뭐 출판업계에 들어가서 아이들 그 교재 연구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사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늘, 늘 꿈꿔왔던 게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었어가지고 이제 졸업한 후에도 그냥 학원들, 영어 학원에서 열심히 바쁘게 일을 하고 배우면서 돈도 <laughs> 많이 벌어서 이제 능력을 갖춘 후에 나중에는 제 개인적으로 영어 유치원과 영어 학원을 운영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
음, 네. 네. 어, 거의 뭐 일곱 살 때부터 거의 외골수 거의 영어, <laughs> 영어 한 길, 한 우물만 파는.
네.
좋습니다. 어, 영어 유치원을 하고 싶은 이유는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.
아니요, 아니요. 전혀 그런 거 없고요.
<laughs> 아이들을 좋아해서?
그냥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러우니까.
아, 그래요? 뭐 지금 이제 션티 조교 일하는 것도 그런 경력의 일환이잖아요.
네.
그죠? 어, 그럼 이 션티 조교 일을 하게 된 또 계기, 또 주로 하시는 일이 뭔지 말씀 좀 해주세요.
일단 계기는 제가 재수 때 이 이십 년도 선생님 현강 들을 때 그 선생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<laughs> 수업도 너무 재밌게 듣고
네. 네. 어디가 좋았죠? 뭐가 좋았죠?
다 좋았습니다.
다, 다.
<laughs> 네, 수업, 수업도, 수업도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저도 선생님이 너무 좋고 하니까 같이 일하고 싶어서 정말 그 일 등급 받고 조교 지원하려고 영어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
아, 이건 잠깐 브로드한 답변 안 좋아하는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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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요.
네. 그래서 정말 수능 딱 끝나자마자 그냥 일 등급 받고 그냥 바로 지원해서 조교로 일을 하게 됐죠.
아, 좋습니다. 예. 그 역시 강사, 강사, 뭐 선생님, 정확히 어떤 요즘에 호칭을 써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좋아하는 게 나쁜 것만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너무 좀 감사한 거고, 다른 친구들도 사실은 강사가 좋아서, 그 사람이 좋아서 그 과목 열심히 하는 게 사실은 옛날부터 좀 국룰이잖아요.
네. 네, 그쵸.
학교 다닐 때도 사실은 어떤 쌤 좋아해서, 그래서 과목 좋아지는 게 사실은 또 그 선생님 혹은 강사의 역할이고 또 보람이라면 또 보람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더 또 세연조교와 같은 친구들이 많을 수 있게 잘 해보겠습니다.
학교 다닐 때도 어떤 과목 쌤이 좋아, 좋으면. 네. <laughs>
그럼 주로 무슨 일을 또 하시죠? 조교를 하시면서?
어, 저는 행정조교여서 행정조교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뭐 학생들 단어 채점 같은 거 했었고 숙제 걷고 이제 채점하고 뭐 피드백 써주고 그다음에 뭐 성적 입력하고 이제 관리해서 발송해주고 이런 일을 하고 있죠.
네. 네.
선생님 수업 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.
음, 전반적으로 도와주는.
네.
어, 인간 큐 앤에이를 좀 하지 않았나요?
아, 네. 제가 이십일 년도부터 작년 여름까지 대성마이맥 큐 앤 에이 쭉 하다가 이제 편입 공부하면서 그 이후로는 좀 쉬고 있는데, 네네.
네. 음. 그죠, 그죠, 그죠. 네. 역시 제 수업을 가장 잘 들었고 또 좋은 결과 낸 친구이기 때문에 인간 큐 앤 에이도 했었죠.
네.
뭐 조교를 하시면서 혹은 큐 앤 에이 하시면서 좀 뭐 기억나는 친구나 혹은 큐 앤 에이 뭐 이런 거 없어요?
아, 기억나는 친구? 어, 되게 신기한 건데 제가 이십일 년도에 처음 조교로 일을 하게 되었을 때 그때 강남 오르비에서 일을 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때 저의 학생이었던 성준 니가 이제 그때 입시를 마무리하고 그 네, 작년이죠.
네, 어, 형준이. 네.
이십이 년도에 조교로 들어와서 같이 일을 하게 되고 지금 정말 친한 사이가 됐거든요.
네. 그렇죠. 음,
이런 식으로 학생의 인연이 조교, 같이 일하는 조교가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정말 친한 사람이 되고 이런 네, 경우가 있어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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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그건 저도 좀 보면 되게 좋아요. 네. 그러니까 조교 친구들이 학생 어떤 친구랑 친하게 지내다가 그 학생 친구가 이제 잘 진학을 하고 그 친구가 또 조교가 되어서 계속 인연을 이어나가는 요게 저는 이제 고용주로서 보는 입장이지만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.
맞아요. 네. 네.
어, 맞아요, 형준이.
<laughs>
그러면 역시 자, 공식적인 션티를 까는 시간. 네. 션티 조교하면서 좀 힘들었던 거, 혹은 뭐 이건 좀 갑질 아니야?
<laughs> 아,
뭐 <laughs> 이런 거 없어요? 네.
어, 없는데요? <laughs> 아, 진, 아, 진짜 없어요.
기회 줄게요. 네. 없어요?
네.
아,
아니, 선생님 일이 힘들면 다른 일은 더 못해요.
네. 아, 그건 맞는데, 아, 그건 맞습니다.
<laughs> 네, 이 일이 힘들다고 그러면 다른 일은 진짜 못해요.
그건 맞는데, 네네네. 그건 맞는데, 그건 맞는데, 네.
<laughs>
제가 또, 네. 아니, 못 해주진 않거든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션티 조교 추천하시나요?
정말 너무너무너무 추천합니다.
그래요?
네, 네. 이제 수험생활 끝나고 이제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막 그 한 일월쯤에 조교 모집글 막 올리시잖아요.
네.
그때 무조건 네, 조교 찡, 아니, 조교로 많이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어떤 친구가 좀 하면 좋을까요?
어, 이제 좀 아무래도 학생을 대하는 그 일이다 보니까 좀 쭈뼛쭈뼛하지 않고 학생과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친구, 그리고 저처럼 뭔가 이제 소통을 할 때 행복을 느끼는, 이 일이어서가 아니고 그냥 행복함을 느끼는 친구들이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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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소통.
음.
맞아.
네.
좀 이렇게 활발하고, 네.
네. 뭔가 질문을 딱 받았을 때 당황하지 않고 그냥 좀 잘 설명해 줄 수 있고 또 이런 게 중요하니까.
네. 네. 음, 설명 능력.
네.
아, 좋습니다. 지금 혹시 션티 조교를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잘 메모해뒀다가 <laughs> 네, 어, 그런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 녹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<laughs>
좋습니다. 어, 그러면 저희 공적인 영역 네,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See you guys.
음. 그러니까 저는 일 회 헬스를 오만 원에 간 거죠.
아, 저희가 그 keep it slow but steady거든요. 지켜주세요.
네. 아, 조교 오래 하고 있잖아요.
이상형은 뭐죠?
이상형 일단 외적인 걸로는 그런 얼굴을 좋아해요.
아, 전 아니군요.
<laughs>